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에이피알 가져왔습니다. 자, 에이피알 제가 머지않아 자 이제 고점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자 이거 지금 쌍고점 찍고 내려오는데 당분간 좀 조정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이런 조정세가 이어지면요. 자, 이거 못 잡으셨던 분들, 특히 신규 매수를 고려하셨던 분들, 그런데 너무 높아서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쵸? 그리고 자, 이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 자, 특히 나는 이쯤에서 잘 잡긴 했는데 비중을 너무 적게 들어갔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오를 줄을 몰랐다. 그래서 조금 더 자, 이 추가로 비중을 싣고 싶은데 자, 지금 이 자리가 좋을지 아닐지 고민된다 하셨던 분들, 자, 저는 머지않아 정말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명쾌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단 일 초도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에이피알로 여러분들 이번에도 제 수익 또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요. 자, 올 한 해만, 그러니까 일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약 팔 개월 동안 아, 무려 주가가 자, 이 네 배, 자, 이 네 배 정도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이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았던 테마가 어딥니까? 자, 원전, 방산, 그리고 또 조선주들. 자, 이런 쪽으로 자, 돈이 많이 쏠렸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관심도 이러한 테마에만 좀 집중이 됐었죠. 자, 그런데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장에서 그래도 좀 소외를 좀 받았지만은, 어느 정도 소외를 받았지만은 꾸준히 꾸준히 상승을 해서 무려 네 배 가까이 올랐었다. 그러니까 아, 조용하지만 강한 종목이다. 자, 요거거든요. 그런데 에이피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정세가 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매매 동향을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외인과 기관이 드디어 매도세가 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왜 환호를 해야 되냐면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지금 에이피알 세 배, 네 배 정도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 자, 추가 매수 진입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좀 더 떨어지면은 자, 우리는 진짜로 자, thank you 외치면서 다시 잡을 준비를 하면 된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자, 좀 더 저렴한 구간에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준 거다. 자, 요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머지않아 올 그 기회 꼭 잡아야 됩니다. 왜냐면 에이피알은요, 아직도 상승할 구간이 정말 많이 남았기 때문이다. 자, 요겁니다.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벌써 화장품 테마에서는 시총 일 위인 아모레퍼시픽을 꺾었죠. 그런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요. 자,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아모레퍼시픽 다음에 자, 일 위가 아모레퍼시픽이었고 이 위가 엘지생건, 삼 위가 또 애경산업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 위가 에이피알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이피알이요. 자, 애경산업을 뛰어넘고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자, 엘지생활건강도 뛰어넘으면서 단숨에 자, 이 위를 차지를 했었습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는 아모레퍼시픽도 자, 뛰어넘었다. 그래서 이제는 에이피알이 화장품 테마주에서 대장주의 역할을 하게 됐다. 자, 요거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 기대가 되는 이유는요. 자, 요겁니다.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요. K-뷰티 세강자 에이피알. 자, 코스피 대형주 승격 임박. 자, 이제 머지않아 에이피알, 자, 코스피 대형주 승격과 더불어서 자, 여기에다 플러스로 MSCI 지수 차선호 후보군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외인의 패시브 자금 유입 가능성 열어놓고 있다. 자, 요거거든요. 자, 그래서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많이 오른 상태가 맞긴 하지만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신다라는 거죠. 우리 MSCI 편입 이후에 주가 흐름이 대부분 어떻게 됐는지 이전 사례를 좀 더 살펴보면요. 예전에 알테오젠도 MSCI 편입이 됐거든요. 자, 작년이죠. 자, 이천이십사 년 자, 이때 편입이 됐는데 자, 이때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알테오젠. 자, 이 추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때도 보면요. 알테오젠 한 두세 배 정도 이미 많이 오른 상태였었습니다. 그러다가 조정을 주더니 자, MSCI 편입되고 나서 다시 또 추가 상승이 이어졌었다. 자, 뿐만 아닙니다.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도 보겠습니다. 자, 동일한 시기에 MSCI 편입이 됐는데 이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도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나와줬었어요. 나와줬다가 어떻게 했죠? 결국에는 자, 유월 이후에 자, 무려 또 두 배 넘게 상승이 이어졌었다. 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MSCI 편입이 됐는데요. 그 이후에 추가 상승이 더 나왔다라는 점에서 이번 에이피알 역시 마찬가지로 앞으로 남은 상승세의 기대를 이어가도 좋다라는 거죠. 이 현대일렉 같은 경우에도 자, 이 당시에 세 배 정도, 세 배가 뭡니까 여러분들? 자, 오만 원대부터 시작하면요, 여섯 배입니다. 무려 여섯 배 정도 상승이 나와줬는데 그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무려 오십 퍼센트, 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가 나와줬다라는 거죠. 대박이죠 여러분들. 저는 에이피알 그래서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이 자리가 우리가 정말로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자, 최근에 지금 좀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조정세는요, 자, 우리한테 정말 좋은 자, 이 기회의 자리를 주는 거다. 요렇게 생각을 좀 전환을 하실 필요가 있다. 자, 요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에이피알 정말 좀 좋은 자리 잡으실 수 있게끔 저는 정말 머지않아 자, 좋은 자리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매수하기 정말 좋은 자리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좋은 자리 잘 잡으실 수 있게끔 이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정확하게 딱딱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에 사야 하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가격대까지 딱딱 짚어드리겠다. 자, 요거죠. 저 같은 경우엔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작년부터 꾸준히 자, 꾸준히 에이피알, 에이피알 코멘트를 계속 남겨드렸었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들어, 들어오셔가지고 검색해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특히 제가 올해 오월 삼십일에도 자, 여기가 굉장히 좀 고점으로 보였던 자리였었거든요. 당시에 오월 삼십일, 자, 여기 이때 십만 원 좀 넘어가고 있을 때, 자, 이때도 제가 절대로 고점 아니다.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자, 요거 긴 호흡으로 끌고 가세요. 분할로 꼭 접근하시고요. 자, 요렇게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벌써 수익 어떻게 되고 계실까요? 오월 삼십일 이후에 두 배가량, 어마어마하죠? 두 배가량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 벌써 수익, 자, 이 두 배, 두 배에 가까운 수익을 챙기고 계실 거다. 자, 요거죠. 자, 엄청나죠, 여러분들? 자, 이 당시에, 이 당시에는요, 이 자리가 정말로 고점이었었거든요. 자, 누가 봐도 이제 꺾일 가능성 있다라고 판단이 됐던 자리인데, 자, 저는 더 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진짜로 제 안내 따라오신 분들은 어떻게 되셨을 거다? 자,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기고 계실 거다. 자, 요겁니다. 자, 그만큼 저희 예상 시나리오가 적중률이 매우 높다. 자, 요거고요. 제가 이번에도 자, 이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 또 명쾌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아직도 여기 이 텔레그램 방, 자, 안 들어오신 분 계시다면요. 지금 당장 들어오세요. 제가 여기 들어오실 수 있게끔 링크도 싹 다 오픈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입장 가능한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다가 요렇게 이 링크를 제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이 링크를 싹 다 오픈해 뒀습니다. 자, 누구든지 들어오실 수 있어요. 아무 조건도 없습니다. 요거 클릭만 하시면 되십니다. 자, 요거 클릭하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뜹니다. 여기에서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 칸에 자, 이 실시간 소통방 여기 체크하시고 아래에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까지 작성해 주신 다음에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한 다음에 여기 입장 가능하시게끔 순차적으로 자, 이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기 위한 이 무료 혜택 신청서 다들 꼭 작성해 주셔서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제 매수 자리, 매도 자리 잘 따라오셔서 자, 이때 오월 삼십일부터 잡으셨던 분들처럼 자, 이때 잡으신 분들 수익 지금 자, 어떻게 되셨을 거다? 자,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챙기고 계실 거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앞으로도 매수 자리, 매도 자리 자, 명쾌하게 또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여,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여기 텔레그램 방 꼭 입장하시고요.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그대로 잘 따라오셔가지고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텔레그램방에서 공유해드리는 모든 정보들은 여기에도 적어놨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저한테는 자, 여러분들의 자, 구독, 좋아요는 충분하니까요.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꾸준히 수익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입장 가능한 방법 정말 간단하죠. 자, 여기 영상 하단에 자, 실시간 소통방 링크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소통방 체크해 주시고 자, 여기 여러분들의 전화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니 지금 당장 여러분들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 꼭 작성해 주시고 자, 일 분 일 초라도 더 빠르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자, 제가 알려드리는 이 유익한 정보들 꾸준히 공유 받으시면서 에이피알로 여러분들 이 대박 수익의 기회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단타며 장투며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만 쏙쏙 골라주는 급등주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급등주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요, 단타뿐만이 아니라 상한가 따라잡기에도 유리한 조건을 갖춘 수식을 넣었기 때문에 이틀 만에 많게는 자, 무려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만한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우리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요, 얼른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받으시고 앞으로 급등 종목으로 다들 수익 대박 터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검색식이 어떤 검색식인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보유 중인 여러 검색식 중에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검색식은 바로 여기 별표 세 개로 저장해둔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일 단타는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을 고르기에도 매우 유리하게끔 수식을 넣어놓은 검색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동일지 차트라고 해서 이 매매 내역을 언제 샀고 언제 팔았는지 이 매매 내역 타점이 나와 있는 이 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 건데, 자, 먼저 사이닉 솔루션이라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과정에 대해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이 오 분봉 기준으로 해서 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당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검색식에 뜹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사이닉솔루션처럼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상한가 가기 전에 미리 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날 자, 당일 고점, 최고점 부근에서 이 매도를 해서 결국에는 자, 이틀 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닉솔루션 이 종목만 이렇게 큰 수익 본 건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종목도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유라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최근에 여기 삼만 삼천칠백 원 고점을 찍었었죠. 찍고 주르륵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했었냐면은 바로 유월 오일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던 날에 매수하고 당일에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 자, 이 당일 최고가를 찍고 그리고 또 이 전에 저항 구간을 넘어가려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 시작할 때 유라클이 검색식에 떠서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때 매수를 하고 나서 눌림 이후에 돌파가 나오더니 당일에만 무려 십오 퍼센트가 넘는 이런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천만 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이 급등주 검색식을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당일에만 이렇게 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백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당일에 십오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무려 십오만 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이 검색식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제가 이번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급등주 검색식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급등주 검색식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도 당일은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따라고도 하죠. 상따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급등주 검색식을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자, 영상 하단 링크, 자, 아까와 동일하게 자, 클릭하신 다음에요. 방금도 보셨다시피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에서 자, 이 급등주 검색기도 클릭을 하시는 겁니다. 자, 중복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급등주 검색기도 선택이 가능하시니까요. 다들 꼭 선택해 주시고요. 선택한 다음에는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단 한 분도 빠지지 않고 자, 이 실시간 소통방과 급등주 검색기를 순서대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요즘처럼 어려운 장 여러분들 단타로도 꾸준히 수익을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말씀을 드렸죠. 보셨다시피 저는 매매하면서 돈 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편하게 공유 받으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검색식 다들 꼭 공유 받으셔서 앞으로 단타로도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신 후에 자, 여기에 실시간 소통방 급등주 검색기 클릭하신 후에 여러분들의 전화번호까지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십니다.